반갑습니다. 당신의 인생을 바꿔줄 부동산 인생복덕방 공인중개사 최운식입니다. 오늘은 대구광역시 서구 평리동에 위치한 다가구주택 경매 매물 보러 왔습니다. 대지 면적 오십팔 점 영팔 평, 건물 면적 구십칠 점 구영 평, 최초 감정가 칠억 사천오백사십팔만 삼천이백 원이고요. 현재 삼십 퍼센트 떨어진 최저가 오십이억 천팔십삼만 팔천 원에 입찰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식 신축 매물입니다. 여기서 얼마 멀지 않은 곳에 산업단지도 위치해 있고요. 대경선도 바로 인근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접근성, 뭐 임차 수요 고려해 본다면 충분히 괜찮은 위치일 거라고 생각해서 촬영을 한번 나와봤습니다. 어, 건물 외부 내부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외벽은 천구백 돌 드라이비트, 전면은 그렇게 마감을 했네요. 그죠? 측면은 전부 다 드라이비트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주차 공간이 좀 협소한 것 같아요. 지금 앞에 보면 진입로가 있는데 진입로 쪽 제외하고는 전부 다 이중 주차를 해야 되는 그런 구조로 보입니다. 그리고 대지가 크지 않습니다. 오십팔 평 정도 되는 매물인데, 음, 꽉 채워서 건물을 지은 것 같아요. 여긴 뒤쪽이에요. 올라오는 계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 호실 하나 있습니다. 백일 호. 네, 백일 호 원룸 같은데 여기도 호실 한 호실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에어컨 실외기가 이렇게 주차장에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근데 에어컨을 철거해간 흔적이 좀 있네요. 그죠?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원래 없었던 건 아닌 것 같고 철거를 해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원래 없었으면 배관이 없었겠죠. 그죠? 지금 배관이 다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전실인데요. 어, 여기는 그냥 노출 콘크리트 그대로 쓴 것 같은데 거기에 약간 코팅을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여기 보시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그죠? 저 위쪽에도 좀 일어나 있어서 손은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누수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뭐 흐른 흔적은 안 보이네요. 조금 어두운 느낌을 주는데 이 노출 콘크리트 클리어를 올린 것 같은데 이렇게 좀 어두운 느낌이 나는데, 아, 이거는 누수 같습니다. 네, 그죠? 여기도 누수가 보이는 거 보니까 누수 같습니다. 음, 이 층은 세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천구백 도 써서 마감을 했습니다. 네.
계단은 전부 노출 콘크리트로 되어 있네요. 삼 층은 두 가구입니다. 깔끔하죠, 그죠? 신축이라서 아주 깔끔합니다. 마지막 층은 주인세대입니다. 네, 오 층은 주인세대인데 목소리가 울린다, 그죠? 어, 옥상을 테라스처럼 쓰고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도 누수가 있네요, 그죠? 이건 누수입니다. 어, 손은 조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누수 부분이 한 두 군데 정도 되는데 막 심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오랫동안 지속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식이고요. 건물 컨디션이 아까 그 누수 두 부분을 제외하고는 나쁘진 않습니다. 아, 올라갈 때 못 봤는데 내려오는 길에 보니까 여기도 누수가 조금 진행이 됐네요, 그죠? 근데 심한 건 아니고 여기도 페인트가 좀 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도 보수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지금 현재 칠십 퍼센트인데 어, 한 번 더 떨어져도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세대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수익률 부분에서도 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 더 떨어지면 좋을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이고, 일단 자세한 건 제가 사무실 가서 도면 보면서 그리고 수익률 한번 뽑아보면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현장 확인 잘 하셨습니까? 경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공이사 타경 삼삼구오 번이고요. 본 사건의 매각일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칠일입니다. 어, 소재지 대구광역시 서구 평리동 팔오공 다시 칠 번지고요. 경매대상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건입니다. 토지 면적 오십팔 점 영팔 평, 건물 면적 구십칠 점 구영 평, 최초 감정가 칠억 사천오백사십팔만 삼천이백 원이고요. 현재 삼십 퍼센트 떨어진 최저가 오억 이천백팔십사만 팔천 원에 입찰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어, 신축이지만 위치적으로 많이들 선호하는 그런 곳은 아니기 때문에 현재 칠십 퍼센트보다 한 번 더 떨어질 거라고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평균 낙찰가 추이를 봤을 때도 그렇고 칠십 퍼센트는 조금 높은 감이 있는 것 같고요. 제가 예상 임대 수익 뽑아봤을 때도 칠십 퍼센트보다 한 번 더 떨어지면 더더욱 더 좋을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임차인 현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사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고요. 근저당권보다 앞선 세입자 없으므로 대항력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일 층은 약 삼백삼십오만 원 받고 있고요. 이백삼 호 원룸으로 예상을 하는데 천사십만 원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월세는 제가 제시하는 금액이 최선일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러면 건물 등기부, 토지 등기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등기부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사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에 되어 있고요. 말소 기준권리 이후에 설정된 것들은 전부 소멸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건축물 현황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물 현황입니다. 대지면적, 연면적 확인하셨고 주용도 단독주택입니다. 사용 승인일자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이고요. 총 네 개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 소매점 준비가 되어 있는데 원룸으로 이용하고 있을 것 같고요. 약 칠 점 팔오 평이 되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층 세 가구, 삼 층 두 가구, 사 층에 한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총 일곱 가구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수익률 부분에서도 조금 불리한 건 사실입니다. 반가까지 떨어진다면 뭐 거주하시면서 임차 수익 올리기에는 어, 관리하기도 편한 그런 매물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지도 보면서 입지 조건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위치가 평리동 팔오공 다시 칠 번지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어, 제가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지만 대경선과 아주 가깝게 인접해 있다고 보시면 되고, 현재 이렇게 나누어서 위쪽으로는 다 산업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임차 수요 기대할 수 있을 만한 위치에 있다고 보고요. 어, 비봉초등학교, 북비산, 비산, 대평중학교, 서대구중학교 등 학교도 굉장히 많이 밀집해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일 큰 메리트가 산업단지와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임차 수요 기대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위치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재정비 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매물 아래쪽도 지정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주변으로 지금 재개발, 재건축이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 두 군데만 되더라도 여기 입지 조건은 훨씬 더 좋아질 것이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러면 도면 보면서 구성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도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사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주-, 출입구는 이렇게 해서 들어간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일 층의 뒤쪽에 있는 근린생활시설 소매점이라고 되어 있지만 저는 다가구주택으로 이용하고 있을 것 같고요. 주차는 총 다섯 대가 가능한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로 이렇게 올라온 계단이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층 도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층 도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층에는 이렇게 해서 투룸이 한 호씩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는 원룸이고요. 여기는 쓰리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투룸 역시 거실과 방이 분리된 구조고요. 쓰리룸 역시 거실을 단독적으로 이용할 수가 있고, 방이 하나, 두 개 준비가 되어 있고, 주방도 별도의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룸은 주방이랑 방이 분리되어 있는 분리형 구조의 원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삼 층 도면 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층은 쓰리룸만 두 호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그리고 여기도 하나. 아래쪽 쓰리룸은 이 층과 똑같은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 어, 반대쪽 투룸은 사이즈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방이 하나, 두 개고요. 거실만 이렇게 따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주방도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 여기는 거실, 화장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 사 층 전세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층입니다. 어, 사 층은 쓰리룸이지만 복층 형태로 되어 있고요.
네, 이만큼 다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간이 테라스 정도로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방이 하나, 두 개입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하나, 두 개, 드레스룸까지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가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공간이 굉장히 크죠. 주방도 이렇게 빠져 있고요. 이 길을 올라가게 되면 또 복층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주인 세대로 이용하기 너무 좋은 컨디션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러면 일 층 상가 포함해서 원룸이 두 가구 정도 준비가 되어 있고, 쓰리룸 주인 세대 빼고 세 개, 주인 세대 한 호실, 투룸이 한 호실이 있어서 총 일곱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오억대지만 이 금액대도 조금 높은 것 같고요. 평리동 평균 낙찰가 추이를 보면 칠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떨어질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한 번 더 떨어지고 입찰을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 매물입니다. 그러면 예상임대 수익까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상임대 내역부터 초기 투자금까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룸 두 개 호실 이백에 삼십만 원으로 잡았고요. 투룸 삼백에 사십만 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쓰리룸 세 개 호실 천에 오십오만 원으로 잡았고요. 주인세대 천에 육십오만 원으로 잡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보증금 사천칠백만 원 회수가 되고요. 월세 매달 삼백삼십만 원 정도 발생을 합니다. 현재 최초 감정가에서 삼십 퍼센트 떨어진 칠십 퍼센트대 오억 이천백팔십사만 팔천 원인데 예상 입찰가 칠십 퍼센트로 잡아보겠습니다. 대출, 신탁대출 팔십 퍼센트 이용이 가능하고요. 사억 이천만 원 정도 발생을 해서 이자 사 점 팔 퍼센트 적용을 한다면 대출은 총 백육십팔만 원의 이자가 매달 발생을 합니다. 월수익 삼백삼십만 원에서 이자 빼고 나면 월수익이 백육십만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예상 입찰가 기준 취득세 기타 비용 이천오백만 원 정도 잡았습니다. 그렇다면 취득세 기타 비용 포함을 해서 일억 삼천오백만 원의 초기 투자금이 발생을 하고요. 보증금이 회수가 된다면 팔천팔백만 원의 실투자금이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어, 수익률은 이십이 퍼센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하지만 평리동 평균 낙찰가 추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칠십 퍼센트까지 가진 않습니다. 그래서 금액은 더 떨어질 거라고 보고, 금액이 더 떨어진다면 주인세대 거주하시면서 월세 수익 올리기 굉장히 좋은 매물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일단 신축이기 때문에 크게 추가 비용 투자 없이도 운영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거주하시면서 임대 관리하기 쉬운 그런 매물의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근의 산업단지를 비롯해서 초중고가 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임차 수요 꾸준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월세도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았기 때문에 이 정도 수익률은 볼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하는 매물이고요. 평리동 매물 역시 저 인생복덕방에 대리입찰을 맡겨주신다면 대리입찰부터 명도까지 한 번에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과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